제가 쓴 글이 16권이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수없이 자살을 생각했던 제가 지금은 롯데캐슬 100평 펜트하우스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믿는 것이 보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혼란스러워하죠. 물론 그들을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 형이상학이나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 몰랐던 과거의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상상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룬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꿈을 이루었을 때 가지게 되는 느낌과 말과 행동들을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어야 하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굳건한 믿음을 통해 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소망이 상상 안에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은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형이상학자 네빌 고다드는 상상의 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현재 인식한 우리의 모습을 끌어당긴다. 인생을 사는 방법은 원하는 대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을 간직한 채 그것이 우리에게 오도록 하는 것이다. 우리가 처한 현실은 상상력을 올바르게 사용했는지 아니면 잘못 사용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는 우리가 상상한 대로 됩니다. 우리 인생의 역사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상상력이 곧 길이자 진실이며 우리 눈에 나타나는 삶입니다. 감각의 메인 인간은 장미 꽃봉오리를 보지만 상상력은 장미가 활짝 핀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상상의 삶에 눈뜨게 될 때 다음의 사실을 알게 됩니다. 무언가를 상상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실한 판단은 외부 현실에 맞춰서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상상하는 내부 세계가 감각적인 외부 세계를 불러오는 힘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빌의 말은 현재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때 그것을 강하게 끌어당긴다는 말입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상상한다는 것이죠. 생각과 상상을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현실에 불러내는 영적인 수단으로 생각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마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눈앞에 보여야 믿는 현실주의자들은 원하는 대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도 알지 못합니다. 쫓아갈 때 대상은 더 멀리 달아나 버린다는 것을 말이죠. 마음의 법칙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당장은 내게 없지만 상상을 통해 내가 가졌다는 것을 강하게 인식한다면 그것은 내 것이 됩니다. 이미 내가 그것의 주인이 되었다는 진술보다 더 강력한 힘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상을 쫓아가게 되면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라는 진술이 된다는 거죠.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쫓아가더라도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돈을 쫓아가는 사람치고 성공하거나 부자가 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성공하고 부자가 된 사례는 차고 넘치기 마련이죠. 돈에 대한 애정은 돈도 나를 좋아한다는 믿음에서 생겨납니다. 돈에도 우리처럼 영혼이 있습니다. 돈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파하고 있다는 말이죠. 돈의 입장에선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부자가 되고자 한다면 돈을 좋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돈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세상에 유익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보세요. 네빌 고다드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모든 것은 이미 존재하며 여러분이 믿음과 일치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믿음과 일치되는 것이 여러분이 소망하는 모든 것에 생명을 부여해 외부의 실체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다. 믿음과 상태가 일치할 때 찾는 것이 보일 것이고 두드리는 것이 열릴 것이고 구하는 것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은 이미 영적인 세계에 존재합니다. 다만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사는 3차원 세계로 소환하기 위해선 믿음이 필요하죠. 이미 그것이 존재한다는 것, 내가 명령하면 현실이 나타난다는 믿음 없이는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과 내가 바라는 것, 즉 상태가 일치할 때 찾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스스로 모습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전에 바라는 소망이 이미 실현되었다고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20대 시절 베스트셀러 작가의 꿈을 가졌습니다. 또래들은 직장생활을 하면서 자동차를 할부로 뽑아서 데이트도 하면서 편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저 그런 삶을 살기 싫었습니다. 남들과 특별한 삶을 살고 싶었던 거죠. 하루에도 수백 번 내가 쓴 원고가 책으로 출판되어 서점에서 팔리는 상상을 했습니다. 물론 5년 동안 출판사로부터 500번 이상의 퇴짜를 맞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저의 상상 안에선 제가 쓴 글이 책으로 출간되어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상 속에서 완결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포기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당시 제가 해야 할 일은 포기하지 않고 바라는 미래를 믿으며 열심히 원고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과정을 즐기면 되는 것뿐이었죠. 물론 그 과정에서 심한 좌절과 절망을 겪어야 했지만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24살 때 친구들에게 한 달에 2권의 책을 출간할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은 아직 한 권도 못 쓴 주제에 말이 되느냐, 한 권이라도 출간해놓고 말해라, 이렇게 비아냥거리더라고요. 그들은 저의 의식세계와 상상의 힘에 대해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바라는 소망이 미래에 모두 이루어졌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개인적으로 쓴 책이 300권가량이 되고 1100명의 평범한 사람들을 작가, 코치, 강사, 유튜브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쓴 글이 16권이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수없이 자살을 생각했던 제가 지금은 롯데캐슬 100평 펜트하우스에서 살고 있습니다. 35개의 부동산을 소유하게 되었고 200억 자수성가 부자가 되었죠. 제가 하는 글쓰기, 책쓰기, 퍼스널 브랜딩 분야에서 탑이 되었습니다. 작가들, 책쓰기 코치들, 유튜버들 가운데 최초로 책 출판 관련하여 특허까지 취득했습니다. 과거에 저는 누구보다 가난으로 인해 고통받았기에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어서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을 읽고 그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미국과 영국, 일본, 중국, 필리핀, 아프리카 등에서 제가 쓴 책을 읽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저를 만나 빠르게 작가가 되었고 퍼스널 브랜딩에 성공했습니다. 요즘 부쩍 저의 책을 읽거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도와달라는 연락이 많이 옵니다. 이분들이 하는 말이 거의 비슷한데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드니 도와달라는 겁니다. 쉽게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달라는 거죠. 이분들에게 제가 해드리는 조언은 상상과 믿음에 관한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구체적이면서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구체적이지 않거나 믿음이 결여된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법칙에서 본다면 이는 자신이 바라지 않고 있다는 뜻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옷이나 구두를 살 때는 어떤 브랜드와 가격, 스타일, 색상을 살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합니다. 자동차를 구입할 때도 어느 정도의 금액의 어떤 브랜드인지 충분히 알아보고 구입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꿈과 소망에 있어서는 구체적이지 못합니다. 그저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 매일 힘들게 하는 빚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다. 크게 성공하고 싶다. 잘 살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처럼 두루뭉술하게 말합니다. 구체적이지 못한 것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소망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구체적인 소망을 가져야 하고 그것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은 후에 자신이 바라는 상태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죠. 믿을 줄 아는 사람이 복을 받는 이유입니다.